감독님께 하나 여쭤보고 싶었던 게 영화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현실적이잖아요. 그런 영화였는데 유일하게 살짝 비현실적이라고 설정된 것이 아마 현관의 램프였을 것 같아요.
네, 그 센서 등은 제가 시나리오 준비를 하느라고 유가족분들을 많이 만날 때 어느 한 아이 엄마가 하신 얘기예요. 이 영화는 여러분들이 여러 만난 분들이 하신 얘기도 있고 들은 어떤 단순한 이야기로 상상한 것도 있고 실제도 있고 이렇게 재창작된 거죠. 그런데 우리 영화 맨 끝에 보면 시가 있잖아요. 그 시가 우리 실제로 생일 모임을 할 때 맨 마지막에 시를 읽어요. 시인들이 적어 써서 이야기를 계속 듣다가 전해 듣다가 보내온 시를 그날 읽어요. 그 시는 실제 진짜 시예요. 우리가 읽었던. 그런데 이제 우리 영화하고 다른 것은 그 시에는 아버지 얘기가 없는데 그래서 그 원래 있는 시를 시인께 양해를 구하고 시인은 기꺼이 그렇게 하라고 하고 시를 절반 정도 줄이고 중반 이후부터는 제가 이 아버지 얘기를 넣으면서 이제 제가 쓰고 해서 그 시를 쓰게 이렇게 우리가 영화에 쓰게 됐죠. 그 시에 있는 센서 등 얘기는 원래 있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그 센서 등 이야기를 꼭 넣고 싶었고 그래서 영화에 넣어서 글을 완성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영화를 다 찍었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영화를 다 완성하고 유가족분들을 두 번 정도 만나서 시사회를 했는데 두 번째 시사회는 저희 배우님들하고 같이 가서 인사를 했어요. 인사하고 난 후에 짧은 사담의 자리가 있었는데 굉장히 여러 아빠들이 저한테 이렇게 가까이 앉아서 내 집도 센서 등이 자꾸 켜져서 그랬어요. 이 아빠가 그러면 이 아빠가 또 내 집도 그랬어. 다 센서등이 오작동을 일으켰다는 거죠. 센서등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죠. 그런데 그때 그 씬이 더 특별해지기도 했지만 제가 어떤 흉터나 이런 생각으로 그걸 쓴 건 아니었어요. 그 마지막에 엔딩에 또 켜지잖아요. 제가 유가족분들과 있으면서 느낀 거는 같이 울기도 하고 같이 웃기도 하지만 꼭 유가족분들만이 아닐 거예요. 우리가 살면서 일상에서 먼저 사랑한 사람을 잃은 사람들이 가까이 이렇게 그 시간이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계속 멈춰 있잖아요, 상처가. 그럴 때 그분들이 어떻게 하는 걸 봤냐면 그 아이, 자기 아이가 먼저 떠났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마치 학교에 가서 지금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다 좀 이따 만날 것처럼 얘기하셨어요. 시간이 아주 많이 더 가면 또 어떻게 우리가 좀 될지 모르겠지만 이 영화에서 마지막에 아빠가 센서등을 고쳐줬지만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, 그리고 찾아오는 걸 기다리지 않을까, 그럴 것 같았습니다.
네, 또 질문하시겠습니까? 네, 저기 이번에는 저쪽에 계신 분 할까요? 네, 돌아보신 분인데요.
아, 네.